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주식 분석 영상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어쩌면 10년 뒤에 그때 그 영상을 끝까지 봤더라면 내 인생이 바뀌었을 텐데 라며 뼈저린 후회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대한민국 자본주의 역사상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거대한 부의 재편에 관한 이야기니까요. 자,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아침 여러분이 눈을 떴을 때 뉴스 속보로 이런 헤드라인이 뜹니다. 코스피 5,000 돌파, 삼성전자 시가총액 1,000조 달성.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말도 안 돼, 우리나라에서 그게 어떻게 가능해 라며 비웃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거를 되돌아봅시다. 코스피가 7,000포인트를 돌파할 때, 2,000포인트를 처음 넘었을 때 사람들은 늘 비웃었습니다. 한국 시장은 끝났다. 박스권에 갇혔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숫자는 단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한 해에 벌어들일 영업이익 150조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예측치가 아니라 이미 거대한 엔진이 가동되기 시작한 결과물입니다. 이건 단순히 반도체를 좀 더 파는 수준이 아니에요. 인류 문명 자체가 AI라는 새로운 대륙으로 이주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통행세 같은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그 대륙으로 가는 유일한 항구를 독점하고 있죠. 여러분, 주식 투자는 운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된 산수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왜 코스피 5000이 허황된 꿈이 아닌 차가운 계산의 결과인지, 그리고 왜 4월이라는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기 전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피눈물 나게 재편해야 하는지 그 잔인하고도 짜릿한 진실을 1시간 동안 아주 디테일하게 파헤쳐 드릴 겁니다. 자, 인생을 바꿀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투자는 본인의 판단에 따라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한 경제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정보는 시중의 흔한 리포트 짜깁기가 아닙니다. 수천 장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전 세계 자본의 흐름을 추적해 얻어낸 진짜 시나리오입니다. 요즘 시장이 참 답답하시죠? 미국 엔비디아는 저 멀리 날아가는데 왜 우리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무겁기만 한지, 도대체 내 계좌는 언제쯤 빨간불이 켜질지 답답하실 거예요. 하지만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폭풍 전야의 고요함을 착각하지 마세요. 지금은 거대한 해일이 밀려오기 전 바닷물이 잠시 빠져나가는 구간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삼성전자, 반도체, 그리고 코스피의 미래에 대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될 겁니다.
이 한 시간 뒤에 여러분은 확신에 찬 투자자로 거듭나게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첫 번째 질문부터 던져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근거로 코스피 5000이라는 파격적인 숫자를 말하는 걸까요? 이건 감이 아니라 산수라고 말씀드렸죠. 자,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주식시장의 전체 시가총액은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이익의 총합에 멀티플, 즉 시장이 부여하는 프리미엄을 곱한 값입니다. 과거 대한민국 코스피는 늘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족쇄에 묶여 있었습니다. 기업들이 돈을 벌어도 주주들에게 나눠주지 않고 지배구조는 불투명했죠. 그래서 우리 시장은 늘 PER 10배라는 좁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 정부가 주도하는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 시작됐고 무엇보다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이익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과거에 삼성전자가 단순히 메모리 반도체를 대량으로 찍어내던 공장이었다면 지금의 삼성전자는 AI라는 슈퍼컴퓨터의 뇌를 만드는 핵심 파트너입니다. 이익의 폭발력이 과거 슈퍼사이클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150조 원에 육박하고 여기에 하이닉스와 현대차, 기아 같은 우량주들의 이익이 더해지면 코스피 전체 순이익은 사상 초유의 숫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여기에 현재의 낮은 멀티플을 조금만 정상화해 보세요. 10배가 아니라 13배, 15배만 적용해도 지수는 산술적으로 4,500을 넘어 5,000포인트로 수렴하게 됩니다. 에이, 그래도 한국은 안 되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2000년대 초반을 떠올려 보세요. 지수 500포인트에서 허덕이던 코스피가 2000을 돌파할 때 당시 사람들은 지금 여러분과 똑같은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시장을 견인했던 것은 차화정, 즉 자동차, 화학, 정유라는 실적의 폭발이었습니다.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강력한 무기인 반도체와 AI가 있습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지금의 코스피는 마치 1000마력짜리 엔진을 장착한 슈퍼카가 낡은 타이어 때문에 제 속도를 못 내고 있는 상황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타이어를 새 것으로 갈아 끼우기 시작했습니다. 엔진은 이미 뜨겁게 달궈져서 굉음을 내고 있어요. 타이어가 바뀌는 순간 이 차는 시속 300km로 돌진할 겁니다. 그때 가서 차에 올라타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먼지만 마시게 될 뿐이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여전히 비관적일까요? 그건 평균의 함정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지수는 정체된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실적이 터지는 기업과 망가지는 기업이 극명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강조하는 것은 아무 종목이나 사서 5천까지 기다리자가 아닙니다. 오터신 시대를 이끌 주인공, 즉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실적주에 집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삼성전자가 정말로 150조를 벌 수 있을까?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숫자야? 네, 이제부터 그 무시무시한 숫자의 실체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단순히 반도체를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전 세계 돈의 흐름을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된 삼성전자의 진짜 모습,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라는 이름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회사? 아니면 스마트폰 만드는 회사? 만약 그렇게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지금 엄청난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전 세계 AI 전쟁에서 무기를 파는 상인이자 전투 식량을 공급하는 보급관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2018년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58조 원을 찍으며 온 나라가 축제 분위기였죠. 그런데 제가 지금 150조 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약 3배에 달하는 숫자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당시에는 서버와 스마트폰 수요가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생성형 AI라는 괴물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챗 GPT 같은 AI를 한 번이라도 써보셨나요? 그 똑똑한 대답을 내놓기 위해 뒤에서는 수만 대의 그래픽카드가 쉼없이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그래픽카드 옆에는 반드시 짝꿍처럼 붙어 있어야 하는 메모리가 있습니다. 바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HBM은 일반 메모리보다 가격이 5배에서 10배 이상 비쌉니다. 그런데 없어서 못 팔아요. 상상해보세요. 예전에는 1,000원짜리 빵을 100개 팔아서 10만 원을 벌었다면 지금은 1,000원짜리 스테이크를 구워내고 있는데 전 세계 부자들이 줄을 서서 1년 뒤 물량까지 미리 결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의 이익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여기서 삼성은 HBM에서 하이닉스에 밀린 거 아니냐는 질문이 나올 겁니다. 네, 시장의 오해를 바로잡아 드릴게요. 하이닉스가 선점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삼성전자는 잠자는 사자였습니다. 사자가 눈을 뜨고 발톱을 세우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설계, 생산, 메모리, 패키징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원스톱 솔루션을 가진 기업입니다. 빅테크 기업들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엔비디아한테 칩 받고, 하이닉스한테 메모리 받고, TSMC한테 조립 맡기는 건 너무 번거롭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런데 삼성이 말합니다. 우리한테 다 맡겨. 우리가 칩 설계부터 메모리 장착, 최종 조립까지 다 해서 집 앞까지 배달해줄게. 이 한마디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부와 메모리 사업부가 시너지를 내기 시작하면 그 이익은 단순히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로 늘어납니다. 반도체 사업부에서만 100조 원의 이익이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여기에 매년 30조 원 이상을 꾸준히 벌어다주는 갤럭시 스마트폰과 가전, 그리고 세계 최고의 오디오 기업 하만까지 더해지면 50조라는 숫자는 오히려 보수적인 전망치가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이 거대한 성장의 축제 뒤에는 아주 냉혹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쏠림입니다. 돈이 삼성전자 같은 1등 기업으로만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저성장 시대에는 돈이 귀합니다. 그래서 시장은 철저하게 확실한 수익을 주는 곳으로만 자금을 집중시킵니다. 과거에는 지수가 오르면 옆집 철수네 종목도 오르고 우리 집 영인의 종목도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삼성전자가 5% 오를 때 실적이 없는 중소형주들은 오히려 2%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걸 보고 왜 내 종목은 안 가라고 한탄만 하고 계실 건가요? 아니면 시장의 주류로 올라타실 건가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냉정하게 보세요. 혹시 언젠가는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적자 기업을 붙들고 있지는 않나요? 이 종목에 세력이 들어왔다더라라는 카더라, 통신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맡기고 계시지는 않나요? 지금은 그런 사치를 부릴 때가 아닙니다. 시장은 이제 스토리가 아니라 숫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숫자로 증명되지 않는 종목은 과감히 버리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비중의 미학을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7대 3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자산의 70%는 삼성전자와 같은 핵심 실적주에 박아두고 나머지 30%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타이밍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언제 사야 해? 여러분, 주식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단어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나중입니다. 나중에 좀 떨어지면 사야지, 나중에 확신이 들면 사야지라고 말하는 순간 기회는 떠나갑니다.
주가는 실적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오르는 게 아닙니다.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는 가속 구간에 진입했을 때 가장 가파르게 오릅니다. 그리고 그 가속 구간에 신호탄이 터지는 날이 바로 4월입니다. 왜 4월이 운명의 날인지, 그리고 4월 전까지 여러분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아주 긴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는 보이지 않는 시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계의 초침이 가리키고 있는 날짜는 바로 1분기 실적 발표가 몰려있는 4월입니다. 왜 하필 4월일까요? 보통 기업의 1분기 실적은 그해 전체의 기상을 예보하는 일기예보와 같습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은 1분기에 재고가 얼마나 줄었는지, 그리고 판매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가 확인되는 순간 2분기, 3분기 실적은 눈 감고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삼성전자의 1분기 실적이 시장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4월 초에 삼성전자가 예상보다 훨씬 큰 숫자를 발표하는 순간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의 컴퓨터는 일제히 매수 주문을 쏟아낼 겁니다. 그때는 이미 주가가 한 단계 점프한 뒤겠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보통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이번 4월의 뉴스는 재료 소멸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종소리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익의 기울기가 가팔라지는 가속 구간에서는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그 깊이가 얕고 회복이 빠릅니다. 비유하자면 이제 막 이륙하기 시작한 비행기 안에서 고도가 너무 높으니 내려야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행기는 이제 고작 지상에서 몇백 미터 떴을 뿐인데 말이죠. 비행기의 목적지는 성층권입니다. 그 성층권이 바로 코스피 5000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가장 무서운 적이 나타납니다. 외부의 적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심리의 감옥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내가 산 종목이 5% 오르면 아, 지금이라도 팔아서 수익을 확정지어야 하나 불안해하다가 결국 팔아버립니다. 그런데 내가 팔고 나면 그 종목은 20%, 50%를 더 가버리죠. 반대로 내가 산 종목이 10% 떨어지면 본전 올 때까지 절대 안 팔아라며 끝까지 버티다가 반토막이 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처분 효과라고 합니다.
이익은 짧게 끊고 손실은 길게 가져가는 부자가 될 수 없는 전형적인 습관이죠. 지금 반도체 장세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조급함입니다. 삼성전자가 8만 원, 9만 원이 되면 여러분의 손가락은 매도 버튼 근처에서 달달 떨릴 겁니다. 이 정도면 많이 먹었지라는 유혹이 여러분을 덮칠 거예요. 하지만 그때 기억하세요. 150조를 버는 회사의 적정 가치는 지금 가격의 2배 이상이라는 사실을요. 숫자가 꺾이지 않았다면 주가도 꺾이지 않습니다. 잦은 매매는 증권사 좋은 일만 시킬 뿐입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불려주는 것은 실력이 아니라 엉덩이 무게입니다. 대세 상승장에서는 바보처럼 들고 있는 사람이 가장 큰 돈을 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시다면 제 말을 믿지 말고 숫자를 믿으세요. 매일 나오는 반도체 수출 데이터, 디램 가격 추이, HBM 공급 뉴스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 숫자들이 우상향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팔아야 할 이유가 단 하나도 없는 겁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라는 큰 나무를 봤으니 그 나무 아래에서 자라나고 있는 알짜배기 풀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삼성전자가 오를 때 2배, 3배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소부장 기업들의 세계 말이죠. 단순히 삼성전자 좋으니까 사세요에서 끝난다면 제가 전문가가 아니겠죠. 여러분의 수익률을 극대화해줄 진짜 핵심 종목 고르는 법, 그리고 글로벌 거시 경제가 우리에게 주는 기막힌 타이밍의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100조, 150조를 벌어들이기 위해 전 세계 공장에 기계를 깔고 소재를 사들이고 부품을 조립할 때 그 돈은 다 어디로 갈까요? 네, 바로 삼성전자의 파트너사인 소부장 기업들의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주식시장의 격언 중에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인이 한 걸음만 내디뎌도 그 어깨 위에 있는 우리는 수십 미터를 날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삼성전자가 거인이라면 소부장 기업들은 그 어깨 위에 앉은 영리한 새와 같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모든 소부장 기업이 거인의 어깨 위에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기업은 거인의 발가락 끝에 매달려 있다가 밟혀 죽기도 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곳은 대체 불가능한 기술을 가진 기업입니다. 특히 지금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후공정과 패키징입니다. 예전에는 반도체를 얼마나 작게 만드느냐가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물리적 한계에 부딪혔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생각한 게 그럼 반도체를 층층이 쌓아보자입니다. 이게 바로 HBM의 핵심 원리죠. 이 칩들을 아파트처럼 높게 쌓고 그 사이사이를 아주 미세한 전선으로 연결하고 열이 나지 않게 식히는 기술. 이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들은 지금 말 그대로 돈 복사기를 돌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HBM 생산량을 2배, 3배 늘린다고 발표할 때마다 이 장비 회사들의 수주잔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납니다. 여러분, 종목 공부를 할 때 이 회사가 삼성전자에 납품하나요? 라고 묻지 마세요. 대신 이 회사가 만드는 장비 없으면 삼성전자가 HBM을 만들 수 있나요? 라고 물으세요. 그 대답이 yes인 기업만이 여러분의 계좌를 10배로 불려줄 ten bagger 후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국내적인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 자본이 한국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매크로의 관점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금리가 높다, 환율이 불안하다는 소리에 가슴이 철렁하시죠. 하지만 투자의 고수들은 지금의 환율 상황을 보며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현재 환율이 높다는 것은 달러의 가치가 비싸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세요. 달러가 비쌀 때 달러를 들고 한국에 들어와서 삼성전자 주식을 삽니다. 나중에 환율이 안정되어 원화 가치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 상승분으로 돈을 벌고 환율 차이로 또 한 번 돈을 법니다. 이른바 환차익까지 노릴 수 있는 기막힌 타이밍인 거죠. 여기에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면 전 세계에 풀린 달러는 어디로 갈까요? 안전하지만 수익률이 낮은 미국 국채에서 빠져나와 가장 성장이 가파른 시장으로 몰려듭니다. 그 종착역이 바로 대한민국 반도체 시장입니다. 외국인들이 최근 삼성전자를 수조 원어치 사재기하는 이유가 단순히 주가가 싸서가 아닙니다. 거대한 자본의 이동이 시작된 겁니다. 그럼 리스크는 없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있죠. 투자의 세계에 리스크 없는 수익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리스크는 기업의 펀더멘탈이 아니라 심리적 변동성에 불과합니다. 미국 대선, 지정학적 위기, 이런 소음들에 귀를 닫으세요. 오직 기업이 벌어들이는 돈의 액수에만 집중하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을 잘 버는 기업 중 하나인 삼성전자가 내 집 앞마당에 있는데 왜 굳이 멀리 있는 이름도 모르는 해외 잡주를 찾아다니시나요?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은 주식시장에서도 진리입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코스피 5000 시대를 맞이해야 할까요? 제가 15년 동안 시장에서 살아남으며 터득한 필승의 실행 가이드를 지금 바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마지막 10분이 여러분의 평생 자산관리 원칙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성전자가 써내려갈 150조의 전설과 코스피 5000이라는 신대륙의 지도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도를 가졌다고 해서 모두가 보물을 찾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배를 띄우고 거친 파도를 넘는 사람만이 보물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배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한 세 가지 행동 강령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포트폴리오의 압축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계좌를 열어보세요. 혹시 이름도 가물가물한 종목들이 10개, 20개씩 널려 있지는 않나요? 분산 투자가 안전하다고 배웠겠지만 잘못된 분산 투자는 수익률을 갉아먹는 좀비와 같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의 색깔이 명확할 때는 선택과 집중이 답입니다. 여러분의 자산 중 70%는 반드시 삼성전자와 같은 핵심 대장주에 실려 있어야 합니다. 나머지 30%는 그 대장주와 궤를 같이 하는 핵심 소부장 종목으로 압축하세요. 종목 수가 5개를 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부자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둘째, 불타기의 용기를 가지세요. 우리는 보통 주가가 떨어지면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 물타기를 합니다. 하지만 물타기는 틀린 판단을 보상받으려는 패배자의 전략입니다. 승리자는 주가가 오를 때 더 담습니다. 내 판단이 맞았구나. 이 종목은 진짜구나라는 확신이 들 때 비중을 더 싣는 것이죠. 주가가 8만 원일 때보다 9만 원일 때 삼성전자의 가치는 더 확실해진 겁니다. 가격이 올랐다고 무서워하지 말고 가치가 살아있다면 과감하게 비중을 실으세요. 셋째, 시장의 소음이 아닌 데이터의 신호를 보세요. 앞으로도 시장에는 수많은 비관론이 판을 칠 겁니다. 반도체 고점이다. 삼성전자 위기다. 이런 말들에 흔들리지 마세요. 대신 매달 발표되는 반도체 수출 금액을 확인하세요. 삼성전자의 분기 보고서에서 재고자산 수치를 확인하세요. 숫자가 우상향하고 있다면 세상 모든 사람이 아니라고 해도 여러분은 맞다고 외쳐야 합니다. 투자는 외로운 싸움이지만 숫자를 믿는 사람은 결코 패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10년 뒤에 자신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때 여러분은 2024년, 2025년에 삼성전자가 저렴했을 때 왜 더 사지 않았을까라고 후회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때의 결단 덕분에 지금 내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구나라며 미소 짓고 있을까요? 오늘 제가 드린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뇌리에 박혀 훗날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코스피 5,000은 누군가에게는 재앙이고 누군가에게는 축복일 겁니다. 준비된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축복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작은 이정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깊이 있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가와 각오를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읽으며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미 남들보다 수십 발자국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확신을 믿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분석과 압도적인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늘 빨간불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